북한의 과학원이 있습니다. 거기에 연구원으로 있다가 탈북한 이민복입니다. 아, 북한이라는 나라는 사실 암흑이나 같아요. 바깥 세계를 완전히 막았으니까. 인터넷 막은 유일 나라라는데 그 속에서 그 외부에 들어온 빛이, 특히 남조선에서 들어온 빛, 그게 삐라였어요. 아, 세상의 진리를 알게 된 거예요. 천구백오십 년 전야에 조선족들만 이렇게 뽑더래요. 네, 중국 군복들 다 벗어던지고 인민군복 견장 다 달게 하고 백골 부대가 있었대요.
음.
긴장하고 들어가는데 이놈들이 반칙바람에 다 죽어자빠지고 도망쳤다고.
어.
야, 우리가 쳤구나. 북한 사람들 알려야 되는데 잘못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그렇죠.
북한 사람 말 못하니까 어디 가야 돼? 남조선 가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음.
저희 시사포커스에서 제작하고 있는 탐사보도 전문 채널 더 스팟에 특별하게 출연해 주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와 인터뷰를 진행을 할 건데 간단하게 여기 카메라 보시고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예, 북한에 과학원이 있습니다. 거기에 연구원으로 있다가 아, 탈북한 이민복입니다. 네, 현재는 북한 동포 직접 돕기 운동. 직접 도우려면 풍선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풍선을 개발해가지고 소위 대북 전단 원조가 <laughs> 돼 있죠, 지금. 제가 특허를 처음 낸 사람이고. 지금 모두 떠들고 하는 건 다 제 기술을 갖다가 그래 떠들고 하는데, 원래 떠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 네.
그 과학자셨다고 들었어요.
네.
방금 소개 들어보니까. 거기서 그 어떤 과학자였던 거예요?
아, 여기서는 뭐 먹을 게 넘치니까 그 농업에 대해서 이렇게, 예, 자유시되지만 북한에서는 진짜, 진짜 시시각각으로 생활에, 예, 닥쳐지는 것이 먹는 문제예요. 예, 떼는 문제하고요. 예. 그 먹는 문제가 얼마나 중요했으면은 김일성이가 쌀은 공산주의라고까지, 먹는 게 해결되면 공산주의라고 했어요. 그만큼 북한, 특히 공산권에서 정말 해결하지 못한 게 식량 문제예요. 그래서 저도 원래 중학교 졸업하고 북한의 최고 기술대학인 김책공업대학 반도체공학부 갔다가 김일성의 충성분자로서 교육이 그렇게 돼서 쌀은 공산주의라는데 이거 좀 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농업 연구를, 특히 북한에서 가장 주식이 여기 이 벼지만요, 흰쌀이지만 <laughs> 옥수수예요. 사료 옥수수. 그거 배고 가는 거니까. 그래서 그 옥수수 연구소 연구원이었어요.
아, 그러면 농업과학원 연구원은 북한에서 어느 정도 높은 지위인 건가요?
네. 네. 아, 뭐, 과학이 모든 걸 결정한다. 김일성 얘기예요. 그때 사실이고, 에, 그만큼 중요한 기관이죠. 그래서 북한의 평양시 용성구역에 있는데요. 이쪽 청계동 거기에 있는데 이쪽에는 농업과학원이 있고 옆 길 건너편은 국방과학원이 있어요. 아, 그만한 위치에 있어요. 네.
그러니까 국방과 거의 북한에서 제일 중요시하는
네, 국방과학원하고 농업과학원이 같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top 투네요. 쉽게 생각을 해서.
여하튼 쌀은 공산주의라고 했으니까 또 할 말이 있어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럼 선생님은 어린 시절에 좀 부유하신 편이었나요?
부유했다고 볼 수는 없고요. 그냥 보통 그, 음, 생활이었죠.
음.
예.
그러면 이제 보통의 북한 주민들과 비교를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수준이었어요?
예. 글쎄, 그 수준이라는 것이 생활 수준이냐, 지식 수준이냐, 뭐 이런 게 좀 갈라볼 수 있겠는데, 뭐 생활은 비슷하다고 봐야 되고요.
음.
에, 공부는 제가 좀 비교적 체계적으로 했어요. 고등중학교, 전문대학교, 대학연, 대학 갔다, 대학연구소, 국과학원 연구원.
그러면 어찌됐건 북한에서 거의 엘리트층에 속하셨었잖아요.
아니, 뭐, 속한 게 아니라 그 인테리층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인테리라고.
음.
그러니까 특히 여기서 좀, 여기 분들하고 좀 차이는 여기 군대가 뭐 이 년도 채 안 된다고 하는데 북한은 십 년 넘어간다고요. 근데 저는 다행히도 그 십 년이라는 게 열일곱 살부터 서른 살, 십삼 년까지 와, 인생 망치는 거죠. 근데 다행히도 저는 그 공부를 조금 했다고 북한에도 직발생이 있어요. 중학교에서 군대 가는 게 이게 당연한데 여기서는 <laughs> 북한에서는 몽땅 다 군대 가야 돼요.
음.
예. 가서 또 군대 대학을 뽑으면 뽑았고, 근데 거기서도 또 한, 어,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그 정도 비율로 직발생이 있어요.
어.
공부 좀 잘하면은.
음.
그래서 제가 학교에서 이 등을 했거든요. 읍학교에서. 그래가지고 대학을 직접 가는, 그러니까 군대를 피한 거예요.
어.
그래서 남보다 뭐 머리 좋은 것도 아니고 뭐 다른 게 아니라 그 군대라는 그, 그 청년기의 황금기를 남겨도 공부하는 걸로 대체한 그 인생이 된 거죠. 음. 그래서 황장엽 비서가 여기 와가지고 북한의 인권유린 가장 심각한 거는 이 군대를 십삼 년씩 보내는 거다.
음.
그렇잖아요. 인생을 망치는 거예요. 한창 배울 때.
그렇죠.
예.
음.
그걸 넌 피한 어떤 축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네.
어. 그러면 어찌됐건 그렇게 좀 특수 계층으로 계시다가 남한으로 내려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음. 그래서 뭐 특수하다고보다는 그래도 엘리트층에 있는 상황에서, 어, 공부를 많이 하는 만큼 어찌 보면 그 사상교육이 더 투철할 수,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음. 음.
대학을 나왔다라는 것은 에, 이렇게 사상적으로, 신분적으로 민족 간부라는 음. 그런, 또 특히 저는 술, 담배도 안 먹고 아주 순수하게 또 이런 게 있어가지고 더 철저히 무장됐던 사람이었죠.
음.
근데 이 철저히 무장됐던 사람도 뭐 어찌 세뇌됐다고 할 정도로 세뇌됐지만 진리라는 그 의미는, 예, 그게 참 그 무색해 하는 거예요. 그 세뇌도.
음.
예. 아, 북한이라는 나라는 사실 아무기나 같아요.
음.
바깥 세계를 완전히 막았으니까. 사실 그 물리적 표현도 맞는 것 같아요. 인공위성 한번 보세요. 북한만 새까매요.
음.
<laughs> 블랙홀이야. 전기 없어 그런 거 있지만 그만큼 전기 없는 것도 그건 물리적으로 현상이지만, 자, 라디오를 막아놓은 유일한 나라예요.
맞죠. 음. 음.
인터넷을 막아, 야, 달나라에도 지금 다 보고 있는데 인터넷 막은 유일한 나라라는데 그 속에서 외부의 정보를 접한다. 특히 남조선 얘기는 정말 그 나쁜 것만 듣지.
음.
예, 그런 속에 저가 있다가 그 외부에 들어온 빛이, 그 특히 남조선에서 들어온 빛, 예, 그게 삐라였어요.
어.
예, 이게 사실 통상적으로 방송, 라디오 없으면 들을 수가 없어요. 북한 라디오라는 건 목숨 걸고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음.
예, 그리고 그 인터넷도 안 되고. 그래서 삐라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거든요.
음.
예, 아, 세상의 진리를 알게 된 거예요. 예, 내가 알고 있던 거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거. 그래서 그게 탈북 동기가 된 거예요. 예.
그러면은 알고 계셨다는 게 어떤 내용을 알, 그 세뇌를 당하신 거예요?
예. 아, 많은 그 내용 중에서 뭐 여기서 다 얘기하긴 좀 그렇고요.
네.
뭐 여자 할딱 뺏긴 것도 보내고 별게 많아요. 뭐 소위 심리전이라 해가지고 뭐 거-, 건사하게 보내는 게 아니에요.
음.
좀 그 난잡한 정보 같지만, 아, 이게 정말 부르주아 썩어 빠진 놈들이네. 뭐 난생 처음 여자 홀딱 벗은 걸 봤으니까 얼굴이 새빠르게 해가지고 혼자 보는데도 물론 그런 걸 접촉을 안 했기 때문에.
음.
근데 그 개 중에서도 에, 이 육이오에 대한 삐라를 보고 내가 참 이상하게 느낀 거예요.
음.
그게 육이오 전쟁 전범자가 우리는 자다 깨도 죽었다 깨도 미 제국주의자가 남조선이 일으켰다고 생각했는데, 아, 김일성에서 북한이 일으켰다는 거예요.
음.
근거를 크게 두 가지를 댔어요.
음.
그게 흐루쇼브라고 뭐 소련의 괴뢰니까 뭐 여기서는 북한은 또 괴뢰라고 그러죠. 저쪽에서 남한 개, 미국 괴뢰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북한 괴뢰니까 소련의 괴뢰라는 의미에서 소련 당 총서기, 총비서라고 그러는데 북한에서는 총비서인 흐루쇼브가 회고록에 에, 북한이 쳤다고 써있다.
그렇죠. 음.
이게 첫째 팩트예요. 근데 요거니까 사실인데 그때는 도무지 믿-, 믿어지질 않았어요. 아니, 소련 당 비서가 어떻게 자유세계에다 자기 회고록을 써서 이 말도 안 되는 얘기라.
음.
어? 그 다음 두 번째 근거도 사실이지만 북한에서는 절대 믿어지지 않는 게 뭐였냐면 인민군 이학구라는 대자가 작전 파장했더라고요. 그 사람이 육이오를 우리가 쳤다고 다 작전 계획했던 사람이다.
음.
그 사람이 귀순해서 불었다.
어.
근데 그것도 사실인데 요거니까 사실이지만 거기서는 왜 그게 사실이라는 느끼지 않아? 아니, 도망간 놈이 살라면 별소리 안 나왔어?
이게 진실인데도 북한 사람한테 먹히지 않는다고요.
음.
그래서 이걸 대항하려면요, 그러니까 엄청난 거짓말이 더 멋있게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왜 북한 그 육이오 그 거짓말이지만 더 우리한테 세뇌가 됐냐면요.
음.
간단하지만 두 가지 얘기할 그걸 대항해가지고요.
음.
전쟁 육이오 전에 미 국무장관 덜레스가, 그러니까 미국이 괴뢰 아니에요.
음.
상전이 와가지고 삼팔선 시찰하고 지시 주고 갔어. 전쟁 지시. 정말 삼팔선 지시인 사진이 있어요.
음.
네, 진짜 왔다 갔더라고요. 아, 왜 보라고 남조선 신문에 다 있어. 어. 아, 지도 뭐, 뭐 작전 계획 꾸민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작전 계획도 주고 간 거야.
오.
어, 확실히 남조선 신문에 나온 거야.
음.
두 번째로는 남선 군대에서 제일 높은 놈이 국방장관 아니에요. 신성모. 아니, 놈이 우리는 북을 쳐들어와가지고 아침 해줄 먹고 점심에는 평양 먹고 <laughs> 저녁에는 신의주 먹겠시오. 이런 얘기를, 야, 우리가 얘기한 게 아니라 이 남조선 신문에 다 있는 거 봐라. 아, 동아일보에, 아니 진짜 사실이군 또.
오.
그래서 거짓말하면 안 돼요. 여기서도 제발. 예. 그 거짓말을 북한에서 더 큰 거짓말로 아주 악용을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데는 아니 흐르시오 뭐, 뭐 어떤 놈인지 그건 이해도 못하는데, 아니 이건 확실하거든.
음.
어, 남조선 신문에 덜레스가 왔다가 하면 미국, 아, 미국이 지시한 거야. 근데 이, 이, 이 세뇌가 세뇌뿐만 아니라 논리적으로도 깰 수가 없어요.
음.
북한 사람 입장에서는.
음.
생각해 보세요. 이거를 제대로 써보내야 되는데 여기는 여기식대로 사실을 써보냈지만 북한 상황에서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떻게 깨달았냐. 아, 그게 좀, 좀 연군이었다는, 과학자였다는 그런 습성 때문에.
음.
예, 그게 좀, 근데, 그 뭐 그것도 있지만, 아, 사실 뭐 과학자라고 너무 또 우상할 것도 없어요. 사실은 평범하게 생각하면 되는 문제예요, 이게.
음.
예. 그래서 삐라가 중요해요. 이렇게 황, 사실 황당한 삐라를 건 거예요, 나는. 처음에 왔을 때는. 아, 이거 우리 콜레 먹으려고 심리전하고 있네, 이놈들.
어.
야, 고약한 놈들 말이야. 저들이 이렇게 놓고 말이야. 아주 고약한 놈들. 그러고 과학원에 갔어요. 일을 하면서 문득문득 생각이 자꾸 떠오르는 거야.
음.
아, 저놈들이 <laughs> 왜 우리가 쳤다고 자꾸 그럴까? 저들이 쳐놓고. 그게 굉장히 힌트를 준 거예요. 뭐 웃기는 얘기 같지만 얼마나 폐쇄된 사회에서도 이 힌트가, 외부 정보가 그렇게 황당한 거, 물론 사실 썼지만 북한에서 황당하게 느껴지는 거지만 그게 자극이 돼가지고, 아, 그거 이상하네.
음. 음.
그렇게 하고 다시 생각해 보니까 정말 이상한 걸 발견한 거예요.
음.
아니, 미국과 남조선이 침략에 들어왔는데 우리가 침략당한 거야, 북한은. 그 공화국이. 아니, 거꾸로 침략에 서울을 삼 일 먹은 게 너무너무 이상하게 느껴진 거예요, 그게.
음. 삼 일 만에요? 아, 그렇죠.
예, 그 전에 우리가 삼 일 만에 서울을 북한이 공격에 들어와서 먹지 않았어요.
음. 음.
야, 그거 참 신기하다. 물론 북한에서는 그걸 어떻게 또 묘사했나 하면 아주 멋있어요, 북한 선전이라는 거는. 이 모든 것을 천재적 군사 전략가이신 위대한 김일성 장군님이, 원수님이 다 아셔가지고 <laughs> 대기하고 있다가 일, 이 킬로미터 이런 걸 싹 들어온 걸 그냥 싹 준비했다 내쫓아. 전쟁 역사상 예, 침략당해가지고 오히려 침략자의 서울을 삼 일 만에 먹은 거는 수령님이 천재적 영도야. 이렇게 또 우상화해놨거든.
어.
이 쇠뇌라는 게 얼마나 강철 같은지 몰라요. 여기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는지만 확실한 거예요.
그쵸. 음.
그 속에 확실하게 저도 배운 사람인데 왜 이것이 깨졌나 생각해보세요. 사실 아주 쉽게 깨지는 거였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너무 이상한 거야.
음.
그래서 난 도서관에 자주 가거든요. 도서관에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전쟁 역사를 한번 다 뒤져봐서 서독 전쟁만 다 뒤져.
음.
전쟁 역사에서 <laughs> 침략의 나라가 거꾸로 침략했다가 서울 맥힌 거는 조선전쟁밖에 없는 거야.
아.
육이오밖에. 그래서 야, 그거 참 이상하다. 아무리 그, 그 천재적 뭐 수령님이라고 해도 <laughs> 그거 좀 이상하다. 그래서 야, 이 진실이 뭘까? 근데 그게 너무 쉬운 문제였어요. 생각을 해보니까요. 이 신트라는 게 삐라라는 게 그겁니다.
음.
아주 쉽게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한 거예요.
음.
아, 간단한 문제구나. 육이오 때 처음 싸움해본 사람. 그렇잖아요. 이 사람 만나보면 끝난 거다.
음.
근데 이 사실도 또 알아도요. 정식 만나보면서 육이오의 전쟁 누가 이렇게 시작하게 되면 미 제국자들이 쳤디요. <laughs> 다 이렇게 얘기한다 또. 그 왜 그러냐면 그게 상황이 다른 거예요.
어. 그렇죠.
공식적으로 뭐 사람들 물어보면은 이 목이 날아간다고, 이 뭐 짧은 년 때문에 긴, 긴 목이 날아간다고 북한에 없는 속담이 생겼다는데 말 반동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어. 음.
말 한마디 죽고 살고 하는 문제라고 이게.
음.
거짓말로 위대하는 나라에 그 진짜 얘기했다간 정말 죽고 살고 하니까 공식적으로 물어보면 그렇게 얘기하죠. 그걸 다 아니까.
음.
여하튼 북한 사람으로서 그 북한 사람 공식적으로 물어보면 그런 줄 아니까 그래서 내가 유도를 해야 되겠다.
음.
술, 담배 챙겨가지고 와서 예, 누구였나? 우리 과학원 산하에 화부 아바, 이게 불 때는 아바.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이 신부, 북한이 평등사이 정말 격차가 더 심해요.
음.
<laughs> 이 인간이 마음대로 오히려 더 격차가 심해요.
그쵸, 그쵸. 음.
예, 여기가 오히려 대통령 욕하고 대통령 욕한 거는 별 개소리에서도 아무 문제 없더라고요. 여긴 또.
어.
아, 일반인 욕하게 되면 명예훼손 되는데 여기에 대통령 욕한 거는 왜 가만 놔둔지 난 그게 그만큼 대통령은 공익적 인간이다.
맞아요, 맞아요. 음.
참 좋은 나라였는데 여하튼 북한은 완전히 반대예요.
음.
존칭만 안 붙어도 큰일 난다고. 죽어 죽어.
음.
근데 여하튼 지나간 얘기지만요. 그래서 화부가 우리하고 신분차 쳐다도 안 보던 사람을 이제 술, 담배를 다 가져가가지고 육이오 참전자라고 해서 아이, 아바이 때문에 내가 정말 내가 이렇게 국가연구원 된 것이지 내가 이렇게 흔들대는 것 같지만 아바이 진짜 존경하는 분은 아바이십니다.
음. 음.
북한에서는 존경하는 아바이라고 그래요. 음.
어.
이 사람이 옛날 쳐다도 안 보던 국가 상급 연구사가 자기한테 술, 담배 대접하고 <laughs> 아, 얼마나 기분 좋아요. 이게 하루아침에 왕대우 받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그쵸. 음.
그래서 그렇게 마음을 풀어놓고 술 한잔 딱 대접하면서 그 영웅담 좀 들려주십시오. 아바이가 지킨 이 나라, 어?
음.
내 그래서 이렇게 했지. 미주국적 침략 우리가 식민이 됐으면 내가, 내가 무슨 연구원 됐겠냐. 아바이 정말 훌륭하신 분이다고. 내가 그래서 생각나가지고 이렇게 찾아왔다고.
음.
늦게나마 죄송하다고. 이분이 기분 좋고 술 한잔 먹은 게 속에서 마음이 나오는 거죠.
음.
그 이분이 누구였냐면은 조선족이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사십 년대 중국 팔로군, 예, 중국공산당 팔로군에 소속해가지고 장개석 군대 물리치고 저 하이난도까지 백전, 또 조선족들이 그렇게 싸움을 잘했대요.
어.
또 천구백오십 년 전야에 조선족들만 이렇게 뽑더래요.
음. 음.
그 어디 가는지도 몰랐는데 신의주 넘어가, 단동에서 신의주 넘어가, 아, 우리가 조선간에 그때 알았대요.
어.
그래서 중국 군복들 다 벗어던지고 인민군복 견장 다 달게 하고 자기는 이 서울 쪽이 아니라 동부전선 원산에 떨어졌대요.
음. 어.
그때 견장 달아주더래요. 그래서 막 분란이 있었대요. 중국 군대는 평등군대라 가지고 이 견장이 없다고요. 상하가 이 표시가 안 돼 있어.
음.
근데 인민군은 소련 군대식으로 표시가 있는데, 아, 야, 넌 별 달고 나한테 뻔빼 이게 뭐야? 하면 술 진탕 먹고 막 뭐 그런데 소련 고문이 딱 어디를 군기 딱 잡아가지고 어딜 배치했냐면은 지금 남선, 저 남한에, 에, 남한 땅이 됐지만 그때 삼팔선 쭉 보면요. 양양 속초에서.
어.
그, 그 옛날에는 그 나, 북한이었다고. 그, 그쪽이 딱 배치됐대요.
음.
그 육이오 새벽 네 시에 대포를 들이쏘고서는 뛰어들어갔는데 그 앞에 백골 부대가 있었대요. 국군.
음, 삼사단.
뭐 삼산지 백골 부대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음.
근데 사실은 긴장했대요. 이 전투를 해보면 목숨 걸고 싸우는 놈이 제일 무섭대요.
음.
예? 그렇잖아요. 이순신도 그래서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그, 그래서 긴장하고 들어가는데 이놈들이 백골이 들고 싸우는 게 아니라 반칙바람에 다 죽어 자빠지고 도망쳤다고.
어.
팬티바람 들고 뛴 거 아니에요. 자다가 다 그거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친 게 딸리는 거예요. 내가 속으로, 야, 우리가 쳤구나. 네.
음.
이것도요, 너무너무 이 사람이 혹시 또 딴소리 하는 것 같아서 재삼 확인했다고요. 삼팔선 주민들 있잖아요.
어.
거기서 시집 온 사람들 만나봤다고요. 쌀을 조금 갖다 주면 좋아해요, 여자들은. 말 시키면서 자랑시켰더니, 어떻게 했냐니까. <laughs> 뭐, 남조선 캐릭터다니. 뭐, 뭐, 아침에 해줄 먹고 평양 점심 먹고 무슨 탱크 한 대 인민군이 그냥 쑥 내려가더라고.
어.
와, 이것도 맞는 거야. 예. 네.
음.
그래가지고, 야, 너무너무 큰 충격을 받은 거예요, 제가. 왜 육이오가 중요하냐면요. 이건 남북한이 사실 여기 사람들은 큰 의미를 모르는, 우리는 교육받이 통일을 해야 되는데, 남한 사람들을 북한에서 오히려 구원해야 된다고 한다고, 해방시켜야 되는데, 지금 이 통일을 반대하는 세력이 미국과 남성 괴뢰단인데, 이게 침략을 해가지고 우리를 서로 증오하게 하고, 또 북한 사람 더 증오하죠, 이게.
음. 음. 음.
당했으니까. 너무 파괴됐다고, 너무 많이 죽고.
음.
그 원한도 있는데다가, 그러니까 이 사람, 통일을 해야 되는데, 통일이 큰 대우예요. 모든 고난과 고생은 북한에서는 그 통일이 안 돼서 그런다고 얘기한다고.
음.
그러니까 통일만 되면은 우리가 행복해진다.
어.
쉽게 말하면 잘 살아진다. 그런 염원하에서 왜 통일이 안 됐냐. 어찌 보면 쉽게 말하면 증오 때문에 아니에요. 서로 미워하는.
그렇죠.
사랑하면 서로 결혼하고, 결혼하고, 아, 그 통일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지금 사랑이 결혼까지 할 판인데.
맞죠, 맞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 증오심의 근원이 뭐냐면은 육이오인 거예요.
음.
북한이 또 그렇게 교육을 했다고요. 그게 많이 죽고 많이 당했으니까, 초토화됐으니까.
음.
이 증오심을 전범자 저놈들이 해서 이 원인이 일어난 거 아니야.
음.
미국과 남성 괴뢰당인 거예요. 이렇게 선전해서 그래서 이를 바닥바닥 깔면서 저놈들 나쁜 놈들 저 죽여, 저 통일시켜야 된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가 진 거야.
음.
저긴 죄야. 예. 더 알고 보니까 미국은 침략자인 게 아니라 나라를 해방시킨, 김일성 해방시킨, 불 해방시켜서 여기까지 후에 알게 됐지만요.
음.
이걸 알게 되니까요. 야, 이거를 북한에서는 말 못해요. 말 한마디 죽고 살고 하니까.
음.
아, 이걸 어디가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남한은 그렇다 치고, 이 북한 사람들 알려야 되는데, 잘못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그렇죠.
북한에서는 말 못하니까 어디 가야 돼? 남선 가야 되겠다.